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콘서트의 엠씨를 맡은 왈왈이의 준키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오늘 날씨 많이 추우신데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나오셨어요. 여기 왼쪽에도 많은 분들이 계시고 오늘 어떻게 저랑 함께 재밌게 놀아볼 준비 되셨나요? 되셨죠? 좋습니다. 오늘 또 멋진 우리 아티스트 분들이 준비를 하고 계시니까 여러분 같이 환호해 주시면서 뜨겁게 응원해 주시면은 또 더 좋은 무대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어, 짧게 이번에 가수분이 올라오시기 전에 제 소개를 하자면 왈왈이라는 케이팝 그룹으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저는 그룹의 유일한 외국인 멤버예요. 또 유일하게 또 사 개 국어를 맡고 있어서 오늘 간단하게 또 외국분들이 계시니까 멘트 짧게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大家好，我是从中国来的叫 준키， 很高兴见到大家。今天希望大家能够度过一个 <laughs> 안녕하세요. 度过一个热情的夜晚。皆さんはじめまして、私は 준키と申します。今日は私と熱くね遊んでくださいね。わかりましたか？ OK です。 그러면 이제 가수분들을 불러볼 차례인데요. 늦은 밤 DDP 콘서트 시작해볼까요? 정말 신나는 기운이 가득한 이 밤, 여러분 오늘의 시작을 열어줄 팀은 놀라지 마세요. 정말 귀엽고 이쁜 네, 여, 여자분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고생입니다. 박수 한번 크게 주세요.
너희 이미 졌지. 우리가 좀 졌지. 넘사벽 꼈지. 평범함을 찢지. 거부 없어지지. 정점을 또 찍지.
오해만 백 퍼센트 정답 no no. 오해만 부정행위 no no no. 째깍 째깍 다가왔지 showtime. 올해가 우리의 전성시대. 오해만 백 퍼센트 정답 no no. 오해만 부정행위 no no no. 째깍 째깍 다가왔지 showtime. 올해가 우리의 전성시대.
High school, high school, high school, high school, oh. 백 점도 만족 못해. High class, high class, high class, high class, oh. 더 높게 올라갈 거야. Up and up and up, up and up and up, up and up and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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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and up and up, up and up and up, up and up and up, up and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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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다들 우릴 찍지 포즈 김치.
Yeah, yeah.
모두 달려들지 다 같이.
안 달래. 선배들도 알아보지 미친 존재감 줄어 우린 그냥 싫어 전부 다 shit shut up 해 전부 우리 다 숨에 정상 위로 점프.
오늘 밤 이쁘게 단장하고 무대 위에 조명이 날 비춰.
Spotlight light spotlight light.
단숨에 홀릭 빠질 거야. 봐봐 엑소엑소
High school girls girls.
High school, high school, high school, high school, oh. 백 점도 만족 못해. High class, high class, high class, high class, oh. 더 높게 올라갈 거야.
Three, two, one, come.
High class, high class, high class, high class, oh. 앞길을 막지 못해. High class, high class, high class, high class, oh. 더 멀리 날아갈 거야. Up and up and up, up and up and up, up and up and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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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and up and up, up and up and up, up and up and up, up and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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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야, 첫 무대부터 girl crush 뿜뿜. 조금 앞으로 올까요? <laughs> 반갑습니다. 여고생 여러분. 네.
네.
그러면 우리 또 팀 소개 임팩트 있게, 임팩트 있게 한번 가고 멤버 소개도 부탁드려요. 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We are High School! 안녕하세요, 여고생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고생의 막내 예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고생의 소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고생의 리더 혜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고생 제이입니다.
이야, 멋있어요.
감사합니다.
컨셉이 독특하다는 얘기 많이 들으시죠?
네, 굉장히 많이 들어요.
어, 마스크를 쓰고 활동을 하시는데 어떤 혹시 특별한 의미가 있나요? 이 질문 많이 받으실 것 같은데 한 번 더 할게요. 어떤 의미죠?
아, 네, 저희가 마스크를 쓰는 이유 다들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요. 저희가 마스크를 쓰는 이유는 보다 저희의 음악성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어서 착용을 하게 되었고요. 또한 저희가 <laughs> 이렇게 말하면 조금 민망하긴 한데 저희가 조금 그래요. <laughs> 조금 못생겼어요.
에이, 이쁘면서 혹시 그러면 활동을 하면서 한 번도 공개한 적이 없어요?
네, 저희가 유명한 일화가 하나 있는데 저희가 행사를 갔을 때 이야기인데요. 저희가 이제 이렇게 중간중간에 멘트도 하고 이제 물도 마시잖아요. 근데 저희가 격한 안무를 하는데 물 한 번 먹지 않는 걸로 굉장히 <laughs> 유명합니다.
맞아요. 그리고 제가 오늘 또 깜짝 놀란 게 여러분 올라오기 전에 저희는 대기실에서 인사를 먼저 하잖아요. 대기실도 이렇게 마스크 쓰고 들어오셨어요. 아무도 얼굴을 못 봤습니다, 여러분. 야, 컨셉이 확실한 것 같아요.
네, 네, 철저합니다.
그러면 이건 개인적으로 엠씨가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 혹시 앞으로도 공개할 계획은 없으신 거예요?
저희가 여러분의 사랑이 지금도 너무나도 감사드리지만 더 많아진다면 아마 공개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야, 여러분 어떻게 사랑 많이 해주실 건가요? 마스크 벗을 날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어, 머지 않은 것 같습니다.
<laughs> 그 최근에 또 브라질에서 공연을 하고 왔다고 들었어요. 어땠어요?
네네.
저희가 이제 브라질에 갔다 왔는데요.
네.
거기서 이제 브라질 팬분들도 만나고 되게 먼 나라인데도 많은 호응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했었어요.
어, 어땠어요? 또 다른 분들도 목소리가 궁금하네요. 얼굴은 못 보지만 목소리라도. <laughs> 어땠어요?
어,
<laughs> 어, 일단은 너무 신기하기도 했고 아무래도 먼 나라인데도 저희랑 소통을 계속 할 수 있었던 게 이제 그 저희 우리나라의 그 인터넷 발전이 좀 큰 기여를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네. 그렇죠. 많이 땡튜브를 보시니까 또, 네.
그러니까요.
그럼 혹시 브라질 그렇게 멀리까지 갔는데 그분들을 사로잡은 우리 여고생들만의 매력이 있다.
아, 또 저희가 무대에서는 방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파워풀하고 걸 크러쉬한 매력이 있긴 하죠.
뭐, 네. 네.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저희가 평소에는 귀엽고 <laughs> 사랑스러운 매력도 많이 있으니까 저희 여고생 앞으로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어떻게 그러면 뭐, 뭐 어떻게 개인기로 애교 한번 가나요?
애교 한번 가나요?
네.
가나요?
애교 한번 가나요? 아, 다들 진짜 애기 애기하고 너무 귀여우셔요. 또 무대 할 때는 걸 크러쉬인데 아니면 뭐 어떻게 무대로 보여줘도 되시고 어떻게 하실까요?
아, 감사합니다.
다음 무대는
아, 저희가 일단은 먼저 파워 넘치게 저희의 무대를 먼저 여러분들에게 화끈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넘치게. 좋아요. 그러면 파워 넘치게 다음 곡 소개해주세요. 어떤 곡 하실 건가요?
네, 다음 곡은요. 저희의 첫 번째 정식 싱글 앨범이자 데뷔곡인 Baby You're Mine이라는 곡인데요. 이디엠을 베이스로 해서 여러분들 모두 쉽게 즐길 수 있는 곡입니다.
자, 그럼 또 우리 여러분, 우리 여고생 분들의 멋있는 무대 이어갑니다. Let's go!
Yeah, make your blame. High speaking your mind, and that's my word. We will make you higher. 아찔한 눈빛이 은밀한 정신을 내려놓고 내 마법에 걸렸어. 끌리는 기분 너 빠져버렸어. 거침없이 오고가는 시선 뜨거운 마음 살짝 감춰놓고 멈춰봐 날 느껴봐 Don't stop 리듬에 미쳐 그래 그렇게
오묘한 경계 속 있는 공간 우리 사이 눈빛 천년처럼 아름다운 전혀 완벽한 빛.
내게 말해봐 너의 맘 I like it.
이리저리 홀린 you I like it. 망설이지 마라 나 돌아오지 않아 나 너의 맘에 피어나 like red.
Baby you're mine. Baby you're mine. Baby you're mine. Baby you're mine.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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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You want it like me.
You,
I want it like it.
You 퍼지는 red 아찔해 네 맘에 번진 red. 완벽한 내 손을 잡은 너의 touch. 걱정은 마 집에 안 가도 돼. 내 온몸에 풍기는 달콤한 향기 더 취해버렸어. 네가 만든 시럽 내 non-stop 유혹으로 미친 신비한 스타일. 멈춰봐 stop 날 느껴봐 Don't stop 리듬에 미쳐 그래 그렇게
Don't give up my baby. 서둘러 따라와 나 더 다가와 너뿐만 아니야 hurry up. 이리 와 그래 너 그렇게 어 올라가 high class로 이렇게 망설이지 마라 나 돌아오지 않아 나 너의 맘에 피어나 well like red.
Baby you're mine. Baby you're mine. Baby you're mine. Baby you're mine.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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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want it like me.
You,
I want it like it.
You 퍼지는
알고 싶어 지금 원해 넌 알고 싶을걸. Have a crush on me. 누가 봐도 너인 알고 있는 걸. 아찔하게 너 아찔하게 너 더 알려줄게 girl. 반짝이는 나도 바라보는 나도 빠져들게 할까 잊지 못해 떠오르게 네 맘을 완전히 real like ready. Baby you're mine. Baby you're mine. Baby you're mine. You can't stop me now. Come and get it all night. 아찔한 feeling 아찔한 우리 사이 좋아 나 alright. 네 맘에 확 점점 더 빛나. I'm your like a mix. 망설이지 마라 나 돌아오지 않아 나 너의 맘에 피어나 like rose.
네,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떻게 재밌으신가요? 와, 많은 환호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 이 Baby You're Mine이란 곡에 앞서서 들려드렸던 곡 어떤 곡이죠, 유빈 씨?
네, 저희 High Class라는 곡 전에 들려, 드렸잖아요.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네, 저희가 맨 처음으로 들려드린 곡, 저희가 데뷔를 하기 전에 먼저 선물로 드린, 팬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드린 하나의 곡입니다. High Class라는 곡인데요. 그 곡 역시 많이 많이 좋죠? 감사합니다. 그리고 방금 이어서 들려드린 곡 Baby You're Mine 많이 신나죠? 저기 춤도 막 같이 춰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러면 저희 이어서 또 어떤 곡 준비되어 있죠?
어, 저희가 다음으로 준비한 곡은요, 투애니원 선배님의 내가 제일 잘 나가라는 곡입니다.
네, 저희가 이어서 준비한 마지막 곡 투애니원 선배님들의 내가 제일 잘 나가인데요. 여러분 끝까지 함께 해주실 거죠? 네, 그러면 저희 힘내서 마지막 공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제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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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나가. Oh my god.
누가 봐도 내가 좀 죽여주잖아. Alright. 둘째가라면 이 몸이 서럽잖아. Alright. 넌 뒤를 따라오지만 난 앞만 보고 질주해. 네가 앉은 테이블 위를 뛰어다녀 I don't care. 건드리면 감당 못해. I'm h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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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뒤집어지기 전에 제발 누가 날 좀 말려. 옷장을 열어 가장 상큼한 옷을 걸치고 거울에 비친 내 얼굴을 꼼꼼히 살피고 지금은 여덟 시 약속 시간은 여덟 시 반. 도도한 걸음으로 나선 이 밤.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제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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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나가. 내가 봐도 내가 좀 끝내주잖아. Alright. 네가 나라도 이 몸이 부럽잖아. Alright. 남자들은 날 돌아보고 여자들은 따라해. 내가 앉은 이 자리를 매일 눈봐 피곤해. 스윙 샤퍼만 잡는 어리버리한 플레이어. 더 바라바진 타이어처럼 보기 좋게 차야. 어떤 비교도 난 거부해. 이건 겸손한 얘기. 가치를 논하자면 난 billion dollar baby. 뭘 좀 아는 사람들은 다 알아서 알아봐. 아무나 자꾸 물어봐. 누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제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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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나가. 누가 네가 나보다 더 잘 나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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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나나나나. 누가 네가 나보다 더 잘 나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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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나나나나. 누가 네가 나보다 더 잘 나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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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나나나나. 누가 네가 나보다 더 잘 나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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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나나나나.
Oh my God. 감사합니다. 네, 저희 무대 끝까지 즐겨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저희는 We are High School 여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